아, 힘들다. 자, 먼저 내려오시죠. 네네. 아, 또 주는데? <laughs> 먼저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4월 23일 일요일 18시 30분 박민성, 노희찬, 정우연, 정종환, 방가희, 사회 박민성, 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고마워.
오빠가 사회 체질은 아닌가 봐요?
<laughs> 사실 그렇습니다. 네. 아, 네. 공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뮤지컬 미드나잇 앤틀러스 비스트 역의 박민성입니다. 네, 정말 너무 아쉽게도 네, 지난 1월 31일에 개막한 저희 공연 뮤지컬 미드나잇 앤틀러스 팬이 오늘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저희만 아쉬운가요?
아니요.
<laughs> 네, 그동안 저희 공연을 찾아주시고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 모두 사고 없이 무탈하게 공연을 행복하게 잘 마칠 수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공연인 만큼 저희 모든 배우들의 소감을 짧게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는 네, 순서를 잠시만요. 제가 네, 그렇죠. 네, 우리 네, 희찬 배우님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일단 이렇게 막공에 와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날, 좋은 공연으로 좋은 관객들을 만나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너무 행복했고요. 또 좋은 공연 다시 할 수 있도록 또 관객 여러분들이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우리 좋은 미드나잇 공연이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도 한번 기대해 봅니다. 다시 한번 이 무대를 설 수 있을 때까지 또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너무 좋은 공연, 또 좋은 사람들, 그리고 우리 모든 좋은 관객분들하고 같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이제 우리 정우연 배우님, 네, 우먼 역할의 정우연 배우님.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네. 근데 왜 되게 이렇게 뭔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우먼 역의 정우연입니다. 이 작품을 계속 이제 저희가 12주라는 시간 동안 이제 해오면서 되게 되게 정말 지구력이 많이 <laughs> 필요한 작품이었는데 이렇게 끝까지 완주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되게 요즘에 이 작품에 시작하기 전에 제가 되게 많은 고민을 하고 가슴이 아파했던 것들과 되게 맞물려 있는 것 같아요. 이 작품이. 제가 되게 뭔가 이런 시대적인 것과 그 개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에서 오는 막 그런 억울함과 슬픔들에 대해서 되게 마음이 아프고 그런 것에 되게 관심이 생겼을 때 제가 이 작품을 마주하게 됐고, 그래서 이런 우먼이라는 보편적인 이름을 가진 캐릭터를 맡게 돼서 이것을 이제 표현해내고 싶었는데 어떻게 잘 전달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정말 이렇게 좋은 작품 끝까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작품 계속 할 수 있게 더 열심히 좋은 사람, 좋은 배우로 성장하는 배우 정우연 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으로 우리 정종환 플레이 멀티플레이어, 네, 역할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씩 이리 오는데 저쪽 다 있어.
저쪽 다
네, 순서야.
안녕하세요.
줄 서.
멀티플레이어 남 역할이었던 정종환입니다. 연습실에서 뚝딱 대던 게 <laughs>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막공이라니까 너무 아직 실감이 안 나요. <laughs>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참고로 저희 고향 동생이에요.
<laughs>
학연지요.
끝인가요?
끝입니다.
네, 그럼 이제 우리 또 방가희 멀티플레이어, 네, 저희 팀의 막둥이입니다.
막둥이.
네.
막둥이. 안녕하세요. 멀티플레이어 방가희입니다. 사실 처음 시작할 때 마지막 공연 날이 다가올까? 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벌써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려고 하니까 뭔가 실감이 안 나는데, <laughs> 항상 이제 공연 시작하기 전에 이제 몸 풀고 하면서 항상 좋은 공연 보여드려야지 항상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할 수 있다.
<laughs> 정말 많은 사랑 받은 것 같은데 제가 그만큼 돌려드렸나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고요. 정말 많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
네.
<laughs>
<laughs> 네, 제가 마지막이네요. 네. 비지터 역할을 맡았던 신나게 놀았던 <laughs> 배우 박민성입니다. 네. 사실 뭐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뭐 제가 또 여러 정보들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에서 많은 그런 얘기들을 들었었어요. 이 작품 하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 혹은 네 거다. <laughs> 그런 얘기들만 들었지 사실 전혀 몰랐었어요. 정보도 없었고 공연에 대한 보지도 못했었고 작품이 좋다, 재밌다, 많은 사랑을 받았다, 받고 있다, 요 정도의 정도만 정보를 가지고 있었는데 처음 연습을 하고 처음 이제 우리 딱 모여서 리딩을 하는데 정말 한순간도 놓칠 수 없을 정도로 집중을 하게 만드는 그런 좋은 대본이었고 음악을 듣는 순간 너무 매료될 수밖에 없는 매력적인 음악들이었고 멤버들도 너무너무 또 사랑하는 동생들이고 또 처음 만나서 작업하는 또 배우분들도 계시지만 또 아쉽게도 함께 너무 좋은 또 이유로 함께하지 못한 우리 또 큰 형이 되셨는데 네, 큰 별이 되셔서 예, 처음에 이제 물론 아쉽습니다. 네. 어쨌든 처음 딱 연습실에서 우리 다 같이 상견례를 했을 때 너무너무 잘 될 것 같은 작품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서 연습에 처음 참여했던 그런 기억이 떠오르네요. 사실 저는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또 고상호 배우가 초연부터 너무 많은 것을 이렇게 이뤄놨고 거기에 저는 손가락만 딱 얹은 것 같고, 네, 그리고 사실 맨 역할들, 동생들, 이 세 배우분들이 전부 다 사실 너무나 크게 또 리액션을 해주신 덕분에 음원들도 마찬가지고 옆에서 이렇게 서포트를 해준 덕분에 전 정말 한 거 없이 거저먹지 않았나. 그냥 정말 와서 문 두드리고 와서 신나게 놀다 가는 기억밖에 없어.
아니요.
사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막공쯤 다가오면 아쉽잖아요? 그렇잖아요.
아닙니다.
근데 저는 아쉬움이 좀 다른 아쉬움인 것 같아요. 그냥 더 이상 어디 가서 놀지? 약간 이런 아쉬움. 작품이 이제 끝나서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슬픔이 아니라 좋은 작품 하나 제가 가슴속에 또 안고 또 다음에 올 그런 날들을 손꼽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내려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던 우리 동료 배우분들, 후배분들, 그리고 네, 한 분씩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드려야 할 분들, 우리 김지호 연출님을 비롯해서 좋은 공연을 올릴 수 있게 애써주신 연출과 한지한 작가님, 그리고 아름다운 선율로 공연을 더욱 더 빛나게 만들어주시는 우리 저 안쪽에 계시는 김길려 음악감독님과 음악팀들, 네, 그리고 이 자리에 네, 뭐 오시진 않은 것 같은데 우리 홍유선 안무감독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신 무대 디자인팀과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 현장을 진두지휘하는 우리 SM팀, 그리고 아름다운 음악을 더욱더 관객분들께 더 잘 전달드리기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음향팀, 이 멋진 조명, 이걸로 네, 관객분들에게 또 감동을 선사해드리는 우리 조명팀, 또 배우들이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우리 분장팀, 의상팀, 그리고 제일 여러분들과 관객분들과 맞닿아 있는 우리 어셔분들, 네, 제일 고생이 많으시죠. 스태프분들이 사실은 제일 힘듭니다. 그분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더불어서 이 모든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주식회사 랑, 그리고 네, 모먼트 메이커, 플러스 시어터 직원분들 모두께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일 큰 네, 감사는 우리 관객분들께 드려야겠죠?
맞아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자꾸 대수님처럼 말하게 되는데 대한민국 공연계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흘러갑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포토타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저 얼굴이 너무 만신창이인 것 같은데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예뻐요, 예뻐요. 네, 네.
<laughs> 너무 당황했어요.
아, 이쁩니다.
거울 보고.
네. 자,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왼쪽, 왼쪽. 자, 3초 갑니다. 3초. 시작. 자, 센터요. 자, 오른쪽. <laughs> 자, 2층. 하트, 하트. 네, 이것으로 저희 뮤지컬 미드나잇 앤틀러스 드디어 이제 마지막을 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저희 다음에 또 뵙는 그날까지 손꼽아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